나더러 서류 정리를 하라고? 하지만 그 서류들은 먼지투성이라 만지고 싶지 않은걸. 도대체 네 사무실은 어떤 설계로 이루어진 거야? 선반을 이런 곳에 두면 불편할 것 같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? 나는 가비알에게 억지로 끌려온 신입 오퍼레이터 미니멀리스트다. 이게 말로만 듣던 이동 함선인가? 지하보단 재앙을 피하기 훨씬 편리하겠네. 그 인간들은 하루 종일 술 마시는 것밖에... 아! 왜 때리는 거야, 가비알! 전에는 내 설계의 핵심을 진정으로 이해해주는 사람 한 명이 겉모습만으로 판단하는 수천 명보다도 낫다고 생각했었어. 이해할 수 없다면 아무런 의미도 없다고 생각했으니까. 하지만 지금은 수천 명이 봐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. 사람들이 내 작품에 대해 토론해주는 한 난 계속해서 살아있을 수 있으니까. 떨어져! 우린 봐주지 않을 거야. 이해할 수 없는 녀석들이네. 시간 낭비야. 보기랑 다르게 대단한 녀석이구나, 너. 박사, 너무 오래 앉아있으면 디스크에 걸리기 쉬워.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